오늘 하루 운세 궁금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 궁금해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세 믿으시나요? 저는 가끔 재미로 보기는 하는데 100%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미리 알려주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해주는 건 기분 좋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같이 바뀌는 오늘의 운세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노력하면 그만큼 보상받는다는 거겠죠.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띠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 종합은 불을 끄듯 급박한 상황인데 책임을 전가하거나 무성의하면 인간관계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기회에 곤경에서 벗어나도록 하고 도움을 요청할 상대도 잘 정하지 않으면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인내심을 가지고 역경을 극복하세요. 도움을 청할 파트너를 구할 때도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또다시 지장을 받는다면 위기는 더해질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좋은 기회를 잘 포착해야 합니다. 현재의 난국을 극복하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샐러리맨은 기다리면서 질질 끌지 말고 스스로 노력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타인에게 의지하지 마세요. 금전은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으나 스스로 노력해야지 기회만 기다린다면 가지고 있던 재물마저 탕진하게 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 타인에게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난국을 스스로 극복하지 않으면 감정적 소모가 있을 뿐입니다. 아무 성과 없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이사운 이사에 적합합니다. 물과 가까운 곳이 좋습니다. 장마철 또는 우기에 가온이 더 좋아지고 가뭄날에는 소비 지출이 많을 수 있습니다. 건강은 일반 의사나 민간요법보다는 실력 있는 의사를 찾아야겠습니다. 당뇨병도 조심하세요. 이민은 가능한 빨리 떠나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의해 늦춰지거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민의 기회가 없는 사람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한 가닥의 희망은 있습니다.
학업은 적성이 맞는 학과에 전념하는 것이 좋고 서클 활동을 치중하거나 무능한 스승이나 윗사람을 따른다면 성적이 퇴보될 수 있습니다.
소띠 운세 종합은 신분에 얽매이지 말고 다른 신분 영역에서 뜻밖의 수확을 거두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엉망이 된 업무를 맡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신분으로 그 일을 맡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가는 기존의 영역에서 벗어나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소한 시장에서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새로운 업종에서 발전을 꾀한다면 범상치 않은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금전은 유행을 바라는 모험은 불리합니다. 기정사실화된 것에 투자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상당히 복잡하고 오해가 자주 발생합니다. 빨리 자신의 신분 또는 처지를 밝히는 것이 좋습니다. 애인이 있는 경우 다른 곳에 한눈 팔지 마세요. 동성애자의 구애는 조심하세요. 이사운 남녀 차별을 하지 마세요. 딸의 발전과 집에 대한 도움이 더 클 수 있습니다. 건강은 생식기, 배설기관, 내분비계통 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한의학으로 말하면 음양의 부조화로 생긴 질환일 수 있습니다. 이민은 타향에서 생소한 업종에 종사하게 되니 심사숙고하세요. 여성의 경우는 비교적 좋습니다. 학업은 가장의 기대에 부응하여 가장이 원하는 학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가족 사업을 물려받는 것도 방편입니다.
범띠 운세 종합은 약속을 소중히 여겨 타인의 신뢰를 받는 것이 자신의 소망을 이루는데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일 처리는 경중과 긴급 여부를 따져 처리하고 감정적인 일 처리로 일을 그르쳐서는 안 됩니다. 사업 직장은 사업 계획은 이미 활시위가 당겨진 상태입니다. 개인의 감정으로 이미 정해진 계획에 차질을 빚어서는 안 됩니다. 사업가는 필히 동업인이 신임을 얻어야 절대적인 권한을 얻게 됩니다. 샐러리맨은 본인의 책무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금전은 눈앞의 득실에 연연해하지 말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 약간의 대가를 지불한다면 상상을 초월하는 보답이 돌아옵니다. 공과 사를 분명히 하고 공을 우선시해야 이롭습니다.
연애운 상당히 불리합니다. 결혼과 사업 중 택일을 해야 합니다. 질질 끌다 보면 둘 다 놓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상대는 참으로 구하기 힘이 듭니다. 이사운 평안한 편이나 형제들 간에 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을 떨어져 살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더 미루지 마세요. 병세가 더 위중해지면 문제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일을 멈추고 병을 치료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이민은 세심한 준비가 선행되어야 가능합니다. 무턱대고 떠났다가는 방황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장래와 연관된 일이니 감정적으로 행해서는 안 됩니다. 학업은 적성에 맞는 과목을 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가장의 압력에 굴하지 마세요.
토끼띠 운세 종합은 창업은 어렵고 기존의 사업, 직업을 고수하기는 더욱 어렵습니다. 의기양양해 있을 때 너무 제멋대로 망령되이 행동하지 마세요. 이미 물거품이 된 환상, 이상만을 추구한다면 그동안의 성과가 무의미해지고 유흥 또는 나태함에 빠진다면 자신의 투지가 약화됩니다. 사업 직장운 유흥에 지나치게 탐닉한다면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봉착하게 됩니다. 사업이 최고 정점에 달해 있을 때 절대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해이해지는 순간 바로 적에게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사업가는 부하 직원과 동업인의 움직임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지나친 향락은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이상만 추구하다가는 상업적 이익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금전은 투자 전략을 개인의 취향에 의지하여 맹목적으로 추구하다 보면 큰 후환이 올 것입니다. 적절한 시기에 투자 환경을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후방 지원이 끊겨 곤란한 지경에 빠지는 것에 주의를 하세요. 연애운 꿈꾸던 이상형을 만날 수 있겠으나 그를 쫓는 것은 안 됩니다. 그가 자신의 이상적인 배우자로 보일지는 몰라도 첫눈에 반한 그는 자신에게 예기치 못한 후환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이사운 가정의 화목에 신경 쓸 때입니다. 타인의 집안에 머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혹시 집에 머무는 손님이 있는 경우 가급적 빨리 내보내는 것이 이롭습니다. 건강은 정신적인 문제입니다. 너무 많은 고민과 생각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많은 생각을 피하고 활동과 사교를 늘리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민운 불리합니다. 님이 쌓아놓은 기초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학업은 환상과 이상에 빠지지 말고 현재의 기초를 튼튼히 해야 합니다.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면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역경에 처해 본인의 잘못을 후회해야 소용이 없습니다. 어려운 난관을 지나고 나면 필히 좋은 미래가 있을 것입니다. 나이 어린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위험을 극복하는 계기가 됩니다. 사업 직장은 사업의 전환기에 있습니다. 과거의 기초에 큰 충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위기가 눈앞에 있는데 독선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사업가는 부하의 의견에 경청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무모한 행동은 금물입니다. 날개를 접고 실력을 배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리맨은 자만하지 마세요. 실직을 당할 수도 있는데 실망하지 마세요. 더 좋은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은 한 종목에 집중 투자하면 큰 실패를 볼 것입니다. 일부 재원을 비축하였다가 재기 기초로 삼으세요. 기존의 투자 방식을 바꾸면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사랑을 빼앗길 수 있으니 기혼자는 조심하세요. 독신은 현재로서는 상대가 없으나 성급해하지 마세요. 좋은 인연은 하늘이 정해주는 것입니다. 이사운 불리합니다. 이사와 주택 구입은 신중을 기하세요. 집수리 시에도 사고와 의외의 지출이 많을 수 있습니다. 집안의 노인은 건강을 유의하세요. 건강은 급성질환을 조심하세요. 예방하기 어렵습니다. 보험에 가입하여 미리 대비하는 것도 이롭습니다. 이민은 방해 요소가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가 매우 어렵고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학업은 불리합니다. 재수강하거나 학업을 포기하고 사회에서 발전을 꾀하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뱀띠 운세 종합은 장군과 재상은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노력에 의해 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다면 탄탄대로가 펼쳐질 것입니다. 타인의 눈을 의식하지 마세요. 성공한 뒤에는 남들도 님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사업 직장운, 창업에는 어려움이 있으나 끝까지 이를 견지한다면 필히 이루는 바가 있겠습니다. 적에게 어떠한 기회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사업가는 예전에 협력했던 사람에게 선을 분명히 긋는 것이 좋겠습니다. 독자적으로 경영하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샐러리맨은 너무 성급히 서두르면 성과가 있기 힘들어집니다. 금전운, 투자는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합니다. 일시적인 손실로 모든 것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전략을 바꾸면 후회를 합니다. 한 가지 전략을 견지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연애운, 옛 사람은 잊고 새 상대를 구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사랑은 베푸는 것이 아니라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이사운, 안녕치 못합니다. 가족 간의 불화와 분쟁이 많습니다. 바깥 바람을 쐬는 것도 좋습니다. 이사 및 주택 구입에도 분란이 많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질병은 근본적으로 치료를 해야 후환이 없습니다. 이민운, 가족을 두고 혼자 떠나는 것은 배우자의 변심이 있을 수 있으니 불리합니다. 가족이 없는 사람은 이민이 좋습니다. 학업은 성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공개적인 시험과 고시에 좋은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미 실패했던 과목에 대해서는 미련을 버리세요. 아무런 성과가 없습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고집을 부리면 자신만 손해입니다. 거대한 압력에 맞서 충동적으로 행동하면 사태가 급속도로 불리해져 수습하기 어려워집니다. 힘든 것보다는 쉬운 것을 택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사업 직장은 잃는 것이 있으면 얻는 것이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다 보면 또 다른 기회가 있습니다. 사업가는 시장에 영합하는 정책을 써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업무 환경을 바꾸면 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금전은 시장 상황을 조심스럽게 판단하세요. 한 번의 실수로 전체를 망칠 수 있습니다. 일부 자금은 남겨두었다가 새로이 시작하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투기는 절대 금물입니다.
연애운 사이가 갑자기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일단 떨어져 있으면서 냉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독신은 먼 곳에서 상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이사하려면 빨리 하세요. 가족 간에 갈등이 많이 생깁니다. 가장은 스스로를 돌이켜보세요. 분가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강은 급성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식을 주의하는 것도 이롭습니다. 이민운, 모험이 따릅니다. 타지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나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득실을 잘 따져보고 선택을 하세요. 학업은 공부 환경을 바꾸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이상이 너무 크면 현실에서의 기회가 적기 마련입니다. 높이 멀리 날기 위해서는 천지인의 도움, 즉 운이 필요한 상황이니 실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사업 직장은 본인의 실력이 부족하니 내실을 기하고 성실함으로 임한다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실력 있는 지분 참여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재능을 인정받으니 이직 및 전직이 시기입니다. 금전은 뜻밖의 수확이 있겠으나 투기는 금물입니다. 투자 계획은 방대하나 능력이 부족하니 인내와 항구심만이 이를 극복하는 길입니다. 연애운 서로 간에 결함이 있습니다. 성장 배경이 차이가 커도 마음이 통한다면 결합이 가능합니다. 독신은 필히 정성을 보여야 성과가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 중에 이성 문제로 돈을 낭비하는 사람이 있으니 빨리 제지시키세요. 주택 구입은 번화가보다는 교회가 가온에 유리합니다. 건강운, 주색으로 인한 발병에 주의하세요. 후유증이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이민은 개인 이민은 무방하나 가족이 있는 자는 불리합니다. 도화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학업은 운을 기대하지 마세요. 노력으로 얻은 성과만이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운세의 종합은 공을 세운 뒤에는 은퇴할 시기를 잘 선택하세요. 영광을 얻은 뒤에는 무대를 떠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괜히 경거망동했다가는 질투와 배척을 당할 수 있습니다. 젊은이라면 다른 영역에서의 발전을 꾀하고 노인이라면 은퇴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 직장운, 현재의 사업은 이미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계속 진행한다면 기존의 성과를 갉아먹을 것입니다. 다른 분야에 손을 대는 것이 유일한 방책입니다. 사업가는 다른 업종에 눈을 돌려보세요. 샐러리맨은 다른 회사에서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은 모든 투자는 일단 수확을 거둔 뒤에 곧 끝내야 됩니다. 맹목적으로 지속했다가는 모든 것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 연애 중이라면 결혼신고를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예기치 못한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들이 흩어져 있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각기 자유로이 발전을 추구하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만약 억지로 모여 산다면 경쟁과 배척이 있게 됩니다. 집을 사서 분가하면 필히 발전이 있습니다. 건강운, 자극적인 것을 좋아하지 마세요. 폭음, 폭식도 좋지 않습니다. 심장과 뇌혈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음식 조절이 가장 시급합니다. 이민은 매우 유리합니다. 은퇴 후 이민은 더욱 유리합니다. 취업 이민은 전업을 해야 이롭습니다. 학업은 일단락 된 것을 더 깊이 파고 들어가야 부질없습니다. 눈을 돌려 특기를 살리거나 기술을 배우는 것이 더욱 실질적인 이득입니다. 띠운세의 종합은 개인의 취향으로 외부의 사물을 평가하는 것은 도덕적 가치관에 자신을 가두어 외부 세상과의 소통을 단절하는 것이고 여러 가지 문제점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새로운 사물에 포용적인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흐름과 유행을 거부하면 사업에 발전이 없습니다. 사업가는 독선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샐러리맨은 새로운 기술을 연구하여 기초를 튼튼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전운, 신규 투자는 매우 큰 잠재력이 있습니다. 전문가의 의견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여 낡은 투자 방식을 고수하는 것은 불리합니다. 연애운, 남녀가 서로 사랑하고 즐기는 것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윤리관은 시대에 따라 바뀌기 마련인데 보수적인 가치관은 사랑의 분란을 야기할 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사운, 자녀들이 나쁜 습관에 빠질 수 있으니 관심을 가지고 적절한 지도를 해야만 합니다. 건강운, 외유는 좋지 않습니다.
전염병을 조심하세요. 윤락가에서는 안전이 최고입니다. 이민운 타향에서 적응하는 데 최선을 다하세요. 능력이 부족하다면 이민에 대해 심사숙고하세요. 학업은 계절학기에 필히 전념하세요. 잡념이 많으면 성적이 저조해질 수 있습니다. 종합은 매사에 신중을 기하세요. 인간관계나 분쟁이 있어서 자신의 소신대로 밀고 나가고 절대 양다리를 걸치지 마세요. 취미 생활을 하는 것이 인생관을 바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업 직장은 흥망성쇠는 예측하기 힘듭니다. 기존의 전략을 바꾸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려움이 닥쳐도 벼랑 끝에 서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사업가는 득실에 관한 문제에 있어서 몸을 사릴 필요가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적응력을 키워야 역경 속에서도 끄떡 없습니다. 금전은 분산 투자하고 위험을 줄여 급작스러운 변화에 대비해야겠습니다. 욕심을 내거나 무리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연애운 감정의 변화와 충돌이 많을 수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양보하는 마음을 가져야 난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독신은 좋은 사람을 선택해서 그 사람만 쫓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사운 적절한 시기에 주택을 구입하는 등 주거 생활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자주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에 기복이 있습니다. 음식 습관을 바꾸는 것도 한 방편입니다. 이민은 적응력이 강하니 이민에는 유리합니다. 이민 후 사업이 약간 퇴보할 수 있으나 그래도 성취할 수 있습니다. 학업은 기복이 있습니다. 일부 과목이 성적이 저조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을 편하게 먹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돼지띠 운세 종합은 뜻이 있는 자가 뜻을 이룰 수 있으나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살펴야지 큰 소리만 쳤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노력과 기회가 동시에 주어졌을 때에야 비로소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법입니다. 사업 직장은 적극적으로 영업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가는 침체기를 벗어나게 되고 능력이 충분하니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승진의 기회가 있습니다. 눈앞에 장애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금전운, 곤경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안정성을 추구하고 단기 투자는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에서 획기적인 수익이 기대됩니다. 연애운, 상대를 정하고 스스로 완벽하기 위한 노력을 보여준다면 상대를 감동시킬 것입니다. 독서는 기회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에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초기에는 부담이 크나 극복할 수 있습니다. 빨리 추진할수록 유리하며 가업 또는 가산을 계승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운, 뜻밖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입을 통한 감염에 주의하세요. 이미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병을 뿌리 뽑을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해외에서 치료받으면 더욱 좋습니다. 이민운, 현 주거지에서는 발전이 없고 타향에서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으로 노력하여 스스로 기회를 쟁취해야 합니다. 학업은, 유학은 성과가 있습니다. 최소한 학습 환경을 바꾸어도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식 시험은 불리하나 특채는 유리합니다.